네, 오늘은 레위기 14장 33절에서 57절까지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거주하는 집에 곰팡이가 생기면 집주인은 제사장에게 알리고 제사장은 하나님께서 명하신 규례대로 곰팡이가 생긴 집을 정화한 후 정결의식을 진행하게 하였습니다. 그 전에는 피부병이 생긴 자 중에서 진영 안으로 피부병이 완치된 환자는 진영 안으로서 복귀를 위해서 제사장의 정결의식, 속건제와 속죄제와 번제와 소제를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그 가운데에서 정하는 사람은 제사장이었고, 제사장은 신속하고 빠르게 그렇게 하였고, 의심이 들면 조금 더 격리하였다가 하였습니다. 이는 본인의 정결함도 있지만 그 공동체에 더 번지지 못하게 하는 그런 방법도 되었습니다. 오늘은 집에 대한 문제입니다. 백성만이 아니라 집과 땅도 하나님은 거룩하기 원합니다. 하나님이 거하시는 땅이기 때문에 단순히 물리적인 공간이 아니라 언약적 공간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 내가 네게 기업으로 주는 가나안 땅에 너희가 이를 때에 너희 기업의 땅에서 어떤 집에 나병 색점을 발견하게 하거든. 그렇게 되면 38절에 보면 제사장은 그 집 문으로 나와 그 집을 이레 동안 폐쇄하라고 합니다. 또 이어서 돌을 빼내며 집을 긁고 고쳐 바른 후에 색점이 집에 재발하면 제사장은 또 가서 살펴볼 것이요. 그 색점이 만일 집에 퍼졌으면 악성 나병인즉 그는 그 집을 헐고 돌과 그 재목과 그 집의 모든 흙을 성밖 부정한 곳으로 내어갈 것이며, 계속해서 그 일이 나면 그 돌을 빼내고 고쳐 발랐는데도 또 재발을 할 경우에는 그 집을 헐고 다시 지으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훨씬 더 정결하고 깨끗하고 낫다는 것이지요. 고치고 고치는 것보다 아예 헐고서 다시 짓는 것이 낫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주신 집과 땅도 거룩하게 보존되기를 하나님은 원하신다라는 것이지요. 다시, 그러니까 돌을 빼냈을 때 다시 짓고 하는 것, 그것은 지금까지 쌓은 것이 아깝고 아쉽겠지만 악성균에 오염된 집에서 살 수는 없다라는 것이지요. 오염된 집도 집이지만 그 집에 들어가는 사람은 부정한 존재가 되기 때문입니다. 사람까지도 피해를 입기 때문이지요.
하나님은 집과 땅도 거룩하게 보존하기를 원합니다. 반대적으로 우리가 가는 곳도 또한 거룩하게 보존되고 구별되기를 원한다는 것이지요. 더럽고 그런 병이 있는 곳에서는 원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 모든 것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가는 곳도 우리의 주인도 하나님이시고 우리가 가는 곳의 주인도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주신 그곳이 정결하고 거룩하게 구별되기를 원하고 하나님 주신 그곳이 정결하고 구별되게 보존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있는 곳에 또 우리가 가야 할 곳에 그렇게 구별돼야 한다는 것이지요. 하나님과 더불어서 교제할 만한 곳에 가고 우리가 가야 하는 그 발걸음이 거룩하고 정결하기를, 깨끗하기를 하나님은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반대적으로 또한 하나님 주신 선물로 주신 곳에 감사하며 우리 또한 정결하게 유지하여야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단순히 물리적인 공간이 아니라 언약적인 공간이죠. 왜요? 우리가 언약의 산물이기 때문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택하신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서 아들을 보내주시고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위하여서 아들을 십자가에 죽기까지 내어주신 그 사랑을 보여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가는 그곳이 거룩하고 정결하기를 하나님 또한 원하십니다. 오늘 하루 이 말씀 기억하시며 우리가 거룩한 언약의 백성임을, 또한 우리가 가는 그 모든 곳이 단순한 물리적 공간을 넘어서 언약적 공간임을 기억하며 거룩하게 보존되고 거룩하게 정결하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